이번에 온라인으로 기도회를 갖게 된 것을 결정하기까지는 많은 그 과정이 있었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코엑스에서 예전에 하던 대로 이렇게 하려고 생각했지만은 코로나로 인해서 일 단계 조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홍은동에서 다른 호텔에서 또 한 오백 명 정도 이렇게 인해서 하려고 준비를 하는 과정 중에 또 이 단계, 이 점 오 단계 그 조치가 났기 때문에 우리가 정부의 정책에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것은 이 방역 문제에서 필요하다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결정이 됐고, 그래서 줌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전국을 네트워크 시키고 디아스포라 칠백만 디아스포라까지 다 포함하는 그러한 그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온라인 준비하다 보니까 아직 이 세대 차이들이 있어가지고 나이가 들은 사람들은 이 줌을 활용할 줄 몰라요. 그래서 사전에 이런 사람들 다 미리 교육을 시키고 여행 연습을 좀 해야 합니다. 그런 그 준비 과정이 있었고, 또 아직은 우리가 이런 문화가 아니잖아요. 그러나 어떻게 보면 이런 문화에 앞장서고, 지금 아이티 혁명이라고 그러는데 이 아이티 혁명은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된 것이 아니고 이 코로나로 인해서 육 개월 전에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변화의 시대인데 이 코로나로 해서 그 속도가 훨씬 빨라졌는데 국가조찬기도회도 이 온라인을 사용함으로써 다시 한번 이런 문화가 확산되는 그러한 전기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시공을 초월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종전에는 참석한 사람 중심으로 집회를 이렇게 했다면은 이제는 전체, 전국 또 글로벌까지 이렇게 키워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축복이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나라가 지금 혼란스러워요. 여러 가지가 혼돈 속에 있는 것 같고, 또 국론이 많이 분열되어 있고, 거기에 덧붙여서 한국 교회마저 하나 되지 못하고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우리의 죄를 통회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그런 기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했던 이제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도 바로 교회 지도자들의 참회와 회개, 눈물 저는 그 눈물을 통해서 시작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한국 이 모든 문제들이 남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 바로 이것은 나의 문제고 한국 교회의 문제라고 생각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울며 통회하고 정말 마음을 찢고 기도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드리워진 모든 어두움과 흑암의 권세를 다 물리치고 찬란한 미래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거라 이렇게 믿습니다. 영적으로 축복을 받는 나라가 세계를 항상 지배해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서 정말 한국 크리스찬들이 정말 일심으로 모아서 하나님한테 은혜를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고쳐주시고 이 나라의 밝은 미래를 해주시고 나가서 이 민족 구마가 이루어지고 나가서 세계 선교의 주역을 감당하는 나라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바람을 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이렇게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에 먼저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이 처한 삶의 현장에서 기도의 불씨들이 되고 기도를 봉화를 높이는 그러한 역할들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능하면은 단체별로, 조직별로, 교회별로 같이 이렇게 소규모로 이렇게 모이고 가정별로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전국적으로, 아니 전 디아스포라까지 포함해 가지고 기도의 봉화가 타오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민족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미래가 있습니다. 나라가 망하는 것을 보면은 외침에서 망하지 않고 내부의 부패와 분열에 의해서 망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역사를 통해서 배웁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시행착오, 과정을 겪어가지고 엄청난 대가를 치른 다음에야 배우게 되는데, 우리 한국 기독교 차제에 이 교회를 문 닫고 있는 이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그 묵시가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본으로 돌아가고 첫사랑을 돌아가고 말씀으로 돌아가서 예, 올바른 국가관과 시대정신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데 한국교회가 앞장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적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나라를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이 코로나의 어려움들이 이게 환난이 아니라 오히려 변장된 축복으로 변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